예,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베다니로 가십니다. 마르다와 마리아가, 마리아가 있는 곳이죠. 어, 가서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들어가니까 마리아가 이제 예수님과 제자들을 반깁니다. 그리고 급히 부엌으로 들어가서 음식을 준비해요. 그래서 정신없이 음식을 준비하는데 동생 마리아는 부엌에 들어오지 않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발치 앞에 앉아서 말씀을 열심히 듣습니다. 마르다가 부엌에서 자기 혼자 바쁘게 준비를 하다가 이리 동생을 보니 그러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 가서 하는 말이, 예수님, 저 내 동생이 와서 여기 와서 나를 좀 도우라고 말씀해 주세요. 예수님 앞에서 말씀을 듣고 있는데 나는 바빠 죽겠는데 저가 저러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마르다야, 마리아는 이 좋은 것을 택하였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마리아는 좋은 것을 택했다. 그래요. 예수님 이 말씀을 가만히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요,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하는데 실제로는 좋은 것을 가져야 돼요. 많은 것을 취하려고 하지 말고 좋은 것 하나면 많은 것 다와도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꾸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하죠. 그러나 정말 좋은 것 하나 있으면 많은 것은 필요 없습니다. 좋은 것이 사람이어도 되고 물건이어도 되고 희망이어도 되고 믿음이어도 되고 그 좋은 것 하나는 모든 것을 다 극복하고 남아요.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죠. 우리는 자꾸 부자 되려고 하는데 부유하게 사는 건 다르단 말입니다. 부자 되려면 돈이 많아야 돼요. 많아야 돼요. 많아야 돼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부자라고 불리려고 하면 돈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냐 하기만 오십삼억 있어야 된다 하더라고요. 오십삼억 있는 사람은 부자입니다. 그러나 부유하게 되는 데는 오천삼백만 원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뭐가 본질이고 뭐가 비본질인지 이걸 별로 구분 안 하고 이렇게 살다 보니까요, 우리의 기도도 자꾸 엉뚱한 기도가 되는 거예요. 우리 기도도 자꾸 다른 기도가 돼요. 자, 오늘 말씀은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였더라. 사무엘이 선지자로 부름받을 때 아직 어릴 때입니다. 아직 아이라. 아이 때인데 이때는 벌써 어떤 때냐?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한 때. 하나님이 안 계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한 것이 아니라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들려줄 선지자도 없고 하나님 사람도 없고, 두 번째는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사람도 없고, 이 두 가지로 인해서 하나님 말씀이 희귀하였더라. 그래요.
자, 애굽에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이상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못 들었습니다. 그 상태가 세상의 상태요. 그간 상태, 그 상태가 영이 죽은 상태요. 그 상태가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았어요. 하나님 말씀이 들리지 않으니까 하나님 없이 어두운 세상을 살았던 겁니다. 자, 다윗과 사울의 비교를 제가 여러 번 해드리지 싶은데요. 다윗하고 사울왕의 차이가 뭐냐? 다윗 왕의 주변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줄 하나님의 선지자가 많았죠. 그러나 사울왕의 주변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줄 하나님의 사람이 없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나단 선지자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사무엘 선지자, 많은 선지자들이 주변에 있어서 하나님 말씀을 수시로 들려주었어요. 또 다윗 자신도 무슨 일이든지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묻습니다. 내가 올라가리까? 그들을 치리까? 내 손에 붙이겠습니까? 하나님께 자꾸 물어요. 에봇을 갖다 놓고 제사장이 오시죠? 그 제사장이 옷 에봇을 갖다 놓고 그렇게 하나님께 자꾸 묻습니다. 정리하면은 다윗의 삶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다. 희귀하지 않았다. 그러나 사울 왕의 삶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았다. 희귀했다. 그래서 나중에는 하나님께 기도해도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죠. 그가 제물을 갖다 놓고 소를 갖다 놓고 크게 제사하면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신하들에게 신접한 여인을 찾아봐라. 그래서 귀신 들린 여자에게 찾아가서 거기 가서 묻는 해괴한 짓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왜 들리지 않느냐? 첫째, 내 마음에서 듣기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안 들리는 거죠. 내 마음에서 하나님 말씀이 닫히면은 하나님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아, 믿음은요, 물러설 자리가 없을 때 강해지거든요. 기도는요, 대안이 없을 때 응답이 신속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한 분만이라는 그 priority, 그게 정해지지 않으면은 자꾸 다른 대안, 다른 것에 마음이 뺏기고 귀가 뺏기고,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꾸 밀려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해지고 들리지 않게 되는 거죠. 자, 오늘날은요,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 좋습니까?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이 계시가 완성된 책입니다. 계시가 완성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걸 다시 던져 놓으면은 하나님이 친히 선지자들에게 사도들에게 하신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 음성으로 주신 말씀을 다 이렇게 기록해서 우리가 언제든지 가지고 다니고 몇 번이고 반복해서 읽고 필요할 때마다 밤이고 낮이고 그 말씀을 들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가까이 있는 말씀이 있는데도 왜 그렇게 말씀이 멀어질까요? 성경은 많으나 말씀이 없다는 거죠. 예. 자, 오늘 본문을 좀 볼까요? 네. 일 절에 보니까요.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자, 말씀이 없으면 기적도 없습니다. 말씀이 있어야 기적도 있고, 말씀이 있어야 역사도 있고, 말씀이 있어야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성취도 있습니다. 그럼 말씀이 없으니까 이상도 없고 기적도 없고 말씀이 역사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아이 사무엘이라고 했는데요. 음, 사무엘은 실제로는 가정에서건 지금 어, 산당에서 제사, 엘리 제사장 앞에서 지금 양육받고 있잖아요. 양쪽 다 신앙적으로 좋은 환경이 아니었어요. 집에 가면은 아버지의, 아버지가 후처를 정해가지고 후처의 자식들과 함께 거기서 지내야 할 형편이었고, 아버지는 별로 신앙이 없어요. 어머니 한나가 믿음이 깊어서 사무엘이 훌륭한 인물이 된 것, 그겁니다. 근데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나스는요, 자기 아버지보다 훨씬 더 나쁜, 더 신앙 없는, 그 주님께 바치는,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을 지가 좋은 거 다 건져서 미리 먹고 제사 드리러 온 여인들과 동침을 하고, 이 제사장이 그러고 있었거든요. 사무엘이 보는 것이 그겁니다. 그런데도 사무엘은 그 가장 나쁜 신앙 환경 가운데서 가장 좋은 신앙을 갖게 돼요. 이건 뭐냐면은 바로 그 어머니의 기도 때문인 겁니다. 사무엘의 생애를 연구한 많은 논문들을 보면은 다른 것이 없어요. 어머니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서 기도했다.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서 기도했다. 자, 이것은 우리 교회 역사에도 보면요, 이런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어거스틴. 이 어거스틴은 머리가 너무너무 좋은 사람.
공부를 하면 공부하는 대로 그게 다 박사가 될 정도예요. 외국어도 수사학도 논리학도 마니교도 교도 머리가 워낙 좋으니까 뭘 해도 그 분야에 다 최고가 되는 겁니다. 근데 어머니는 아들과 대화를 해서는 이길 수가 없어요. 아들이 자기보다 똑똑한데, 더 말도 잘하는데. 근데 아들이 이십 세 때는 결혼도 하지 않은 채로 한 여인과 동침해서 사생활을 낳고 허랑방탕하고 막 그러고 다녔거든요. 그 어머니가 눈물로 기도해도 아들이 돌아오지 않고 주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은 얼마나 슬피 울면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 유명한 암브로시오 대제가 여인이여 여기서 왜 울고 있느냐? 하나님께 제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도하고 있지만 아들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때 암브로시데우스, 암브로시오스 대제가 유명한 말을 해줬죠. 여인이여 집으로 돌아가라. 눈물의 자식은 망하지 않는다. 기도의 자식은 망하지 않는다. 그 얘기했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눈물을 닦고 이제 돌아갑니다. 그 감독의 얘기를 듣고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기도를 해요. 근데 어거스틴이 그 후에 뭔가 정신적인 방황을 해요. 방황을 하는데 저쪽에서 아이들이 노래를 하는데 남자아이들의 노래인지 여자아이들의 노래인지 모르는데 하여튼 노래 소리가 뭐로 들리냐면은 Tolle lege, tolle lege 라고 들리는 거예요. 집어들고 읽어라. 집어들고 읽어라. Tolle, lege, 읽어라. 그래서 방으로 들어가서 보니까 성경책이 있고 성경책을 아무데나 확 폈는데 로마서 십삼 장이었어요. 허랑하고 방탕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고, 예? 이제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라. 그 말씀이 거기 다 있는 거예요. 그리고 무화과 나무 밑에 앉아서 눈물을 쏟아내요. 그래서 그의 참회를 보면 이 장면이 나오는데요. 얼마나 폭포수 같은 눈물을 흘렸다. 폭포수 같은 눈물을 흘렸다. 그리고 돌아와서 주님을 영접하고 기독교 대성자가 된 겁니다. 그가 쓴 책이 오늘날까지도 기독교의 명저 중의 명저입니다. 하나님의 도성, 신국론, 참회록. 얼마나 주옥 같은 우리 기독교의 명저들을 남겨놓았고 위대한 성자가 되었고 신앙의 기초를 얼마나 잡아놨는지요.
이 아들이 돌아오고 어머니는 육 개월 후에 눈을 감았습니다. 그래서 눈물의 자식은 망하지 않는다. 그래서 어머니의 기도가 오늘 한나에게도 사무엘에게도 동일하게 그대로 적용이 되었어요. 아이 사무엘은, 아이 사무엘은, 자, 그 다음 볼까요? 하나님 말씀이 희귀한 이런 때에 이 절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자, 이제 엘리 제사장은 나이가 많아졌습니다. 많아졌고요. 이 제사장은 정년이 없죠. 죽을 때까지 하고, 제사장의 아들은 또 제사장이 됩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동안은 제사장 일을 계속해요. 예. 자, 삼 절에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자, 사무엘이 어디서 잠을 자고 생활하는지를 엿볼 수 있는 겁니다. 여호와의 등불이 아직 꺼지지 아니했다. 자, 이 우리 표현을 조금 오해할 표현인데요. 여호와의 성전의 등불은 이십사 시간 꺼지지 않습니다. 근데 왜 등불이 아직 꺼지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아직 불빛이 활활 타고 있다는 뜻입니다. 밝다는 뜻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아직 새벽이 오지 않아서 성전 안에 있는 등불이 더 밝게 보일 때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 번역에는 등불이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그래요. 그래서 성전 제도를 열심히 읽어본 사람은 어, 성전에는 등불을 꺼뜨리면 안 되는데 이십사 시간 불이 계속 밝혀야 되는데, 그래서 레위인들의 가장 큰 임무 중에 하나가 성전의 등불을 꺼뜨리지 않는 겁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등불이 아직 꺼지지 않았다. 그럼 꺼지는 시간도 있는가? 이렇게 이제 오해를 할 수 있는데요. 물론 이때는 아직 솔로몬의 성전과 같이 큰 성전이 아니었습니다. 작은 성전이어도 지키는 것은 같았습니다. 그래 아직 새벽이 오지 않은 아직 한밤중에 등불이 더 빛을 발하고 있을 그 시간에, 그런 뜻이에요. 그렇게 새벽 뭐 두 시나 세 시나 아주 깊은 시간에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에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서 법궤가 있는 그 앞에서 사무엘이 잠을 잤다는 거예요. 요즘 말로 하면 강대상 위에서 잠을 자듯이 이렇게 그곳에서 잠을 자고, 그래 편안하게 침대 위에서 이불을 덮고 그렇게 자지 않고 성전에서 잠을 자고 생활했더라. 예, 이게 사무엘의 어릴 때 모습입니다. 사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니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자, 사무엘이 아직 어리죠. 근데 누군가가 자기를 불러요. 하나님이 부르셨는데 그 부르심의 소리를 구분하지 못해서 하나님이 부르셨는지 제사장이 나를 불렀는지 그게 구분이 안 돼서 벌떡 일어나서 누구에게로 갔습니까? 엘리 제사장에게로 갑니다. 가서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왔습니다 하니까 내가 안 불렀다. 이 밤중에 너를 부를 일이 뭐 있냐? 가서 다시 누워 자라. 하고 다시 돌려보냅니다. 이러기를 세 번 하게 되죠. 자, 어린 사무엘은 몰라서 계속 쫓아갔는데 엘리 제사장은 첫 번, 두 번, 세 번째 가서야 알아차립니다. 알아차리고 이거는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신 거다. 그런데 너를 부르신 소리가 다시 들리거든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그 앞에 엎드리라. 이제 이렇게 어, 일러주게 됩니다. 칠 절 안 가볼까요? 칠 절. 어, 같이 볼까요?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자, 이 말씀을 이렇게 잘못 읽으면은 사무엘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고 신앙 다 없고 그런 거냐 하는 그게 아니고요. 하나님을 알되 아직 체험적 신앙이 없었던 때다 하는 말입니다. 체험적 신앙이 없었다. 자, 우리도 예수 믿고 오래 살았는데요. 지났는데 성경에서 또 설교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을 믿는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 여러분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도 있어야 됐습니다. 정말 간절히 엎드려서 무릎 꿇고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내가 체험적으로 만난 그 하나님이 있은 다음에는 내 신앙이 얼마나 견고해지는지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조시 맥도웰이라는 씨씨씨 활동을 하시는 목사님이 계시는데요. 수천 명에게 복음을 전한 그런 목사님이에요. 근데 이 목사님이 엄청난 회의주의자였어요. 예수 믿기 전에 도무지 예수를 믿을 사람이 아니었어요. 뭐라고 해도 알아듣지도 않고 들을 생각도 안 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엄청난 회의주의자였는데 그가 어떤 계기로 하나님을 믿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자기가 회의해봤고 믿지 않는 자들의 심정을 가장 잘 알고 초심자들의 마음도 가장 잘 이해하고 그래서 복음을 가장 잘하게 돼요. 자, 그래서 이분에게 네, 한 번은요, 어떤 초신자가 와서 물어요. 목사님, 나는 성경을 열심히 읽고 기도도 하는데 왜 성경에서와 같은 기도 응답과 기적 같은 것이 내 생활 속에서는, 삶 속에서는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게 성경에만 있고 내 삶 속에서는 왜 없습니까? 이 질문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대해서 예, 조시 맥도웰 목사가 얘기를 합니다. 기도 응답이 없을 때 되물어야 할 네 가지 질문 하는 책으로 냈어요. 기도 응답이 없을 때 되물어야 할 질문. 자, 그렇게 네 가지 질문으로 그 사람의 질문에 대한 역 질문을 하면서 그게 답이 되어주는 거예요. 답이 되어주는데 첫째는 이겁니다. 왜 기도 응답이 없느냐? 성경에는 기적도 있고 응답도 있고 즉각적인 답도 있고 때에 따라 주신 하나님 말씀도 있는데 왜 내 삶 속에는 없느냐? 다시 되물어야 할 질문 네 가지. 첫째는요, 바라는 마음만 가지고 구하지 말고 주님께 진실로 요청해라. 당신이 주님께 진실로 요청하고 있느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다 보면은 바라는 소원이 커. 소원이 막 하나님께 가지 진심으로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께 진실한 요청을 안 한다는 거죠. 다 죽을 지경입니다. 몸이 아픕니다. 병이 있고 경제적으로 어렵고 상황이 이렇고 그것이 전부 청구서와 같이 막 써가지고 막 날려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내 진심은 어디 가고 없단 말이죠. 자, 물어봅니다. 왜 병이 나아야 되죠? 왜 경제적 문제가 해결되어야 되죠? 왜 어려운 문제가 해결되어야 됩니까? 니는 아프면 안 되냐? 이렇게 하나님 물으시면 뭐라고 할까요? 니는 좀 아프면 안 되냐? 니는 좀 경제적으로 어려워도 안 되냐? 너는 그 문제로 좀 걱정하고 고민하고 살아도 안 되냐? 이렇게 물을 때 나는 뭐라고 대답할 겁니까? 왜 안 됩니까? 왜 나는 아파서 안 돼, 아프면 안 되고, 왜 나는 경제적으로 어려워도 안 되고, 왜 나는 형통해야 되고, 왜 나는 잘 살아야 되느냐? 다른 사람 못 살고 다른 사람 병들어 죽고 그래도 나는 아프지 않고 잘 살아야 되고 형통해야 되고 왜 니는 그래야 되냐? 여기에 대한 답이 없다는 거죠. 막 몸이 아픕니다. 괴로우니까 낫고 싶고 빨리 회복되고 싶죠. 그런데 그것만이 소원이고 왜 나는 아파서는 안 되는가 대한 답은 없는 거야. 나도 아플 수 있다. 나도 힘들 수 있다. 나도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공고하고 월말이 다가올까 봐 두렵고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다.
거기에 대한 답은 내가 안 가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들어주실 리가 없어요. 이게 첫 번째 문제였어요. 자, 두 번째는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기도했습니까? 순종하는 마음으로 기도했습니까? 자, 하나님은요, 내가 A를 달라고 했어요. 주셨죠. 그러나 하나님의 응답은 주시는 것만이 답이 아니고 안 주시는 것도 답이고 다른 것으로 주시는 것도 답이고 교체해 주시는 것도 답이란 말이에요. 근데 나는 내가 구한 A를 주십시오 했는데 A가 와야 답이고 안 주시거나 다른 것으로 교체해 주시면은 응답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순종하는 마음 없이 기도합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대로, 이끄시는 대로, 역사하시는 대로 제가 따르겠습니다. 자, 예수님은 이러죠. 내 뜻대로 마시옵고 누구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그 마음이 응답의 비결이고 그 마음이 응답받는 역사를 일으킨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 없이 자꾸 급합니다. 답답합니다. 죽을 지경입니다. 빨리 주세요. 이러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너 진심이 뭐냐? 뭐 때문에 그렇게 급하냐? 세 번째는요. 정말로 나의 이기적, 이기적인 동기에서 구한 것이 아닌가. 이기적인 동기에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빨리 건강해지고 내가 빨리 경제적인 문제가 해결되어서 돈이 좀 생기고 이럴 때 어디 쓰려고? 회복된 건강 뭐 하려고? 건강을 회복해 주셨어요. 아프지 않은 데서 이제 좀 자유하게 됐습니다. 그럼 뭐 할래 너? 넥스트 액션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 다음 목적은 없어요. 예. 저희 동네에 은퇴하신 지 오래되신 예, 키다리 아저씨였습니다. 키가 한 구십 도 훨씬 넘어요. 엘리베이터 타면 제가 이렇게 보고 얘기를 해야 돼요. 하루에 두 번씩 운동을 나가세요. 음. 그래서 자주 만납니다. 저하고 같이 걸을 때도 한 번 있었고. 하, 운동을 참 열심히 하시네요. 저는 새벽 기도 나오면 그분은 새벽 운동을 가시는 분이에요. 예. 그래 열심히 가신 분이에요. 그리고 건강 관리를 잘 하시네요. 아이, 뭐 할 일도 없고 뭐 은퇴하고 나이 뭐 그래서 운동이나 합니다. 그래, 그래, 그 좋은 건강 가지고 뭘 좀 하시죠. 가게. 아이, 뭐 할 게 없어요. 뭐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운동이나 열심히 한다는 거예요.
운동 자체가 목적인 거는 별 의미가 없잖아요. 물론 남에게 폐를 안 끼치고 가족에게 짐이 안 되는 거, 그건 좋아요. 그러나 그렇게 건강한 그 몸 가지고 뭔가를 만들어내고 뭔가를 이루어가고 뭔가를 섬기고 뭔가를 사랑하고 그래야 그것이 하나님이 건강해 주신 목적이 되잖아요. 근데 건강은 있는데 건강 가지고 하는 건 없어. 그저 내 다리 쭉 뻗고 뭐 내 안 아프고 그걸로 만족한다는 거는 어떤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그렇게 기도하는 거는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 게 더 자연스럽다는 거죠. 예. 나의 이기적인 동기에서 구한 것이 아닙니까? 네 번째는요, 내가 구하는 것보다 더 나은 길로 인도하실지도 모른다는 이 사실을 믿고 있습니까? 예. 가게 문을 닫게 만드십니다. 어떻게든지 버텨보려고 대출 받아가면서 가게를 이끌어가는데 문을 닫게 돼요. 근데 하나님은 야, 빨리 닫으라. 다른 길이 있다. 근데 내 생각 내 판단대로 이게 아까워서 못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 가게 문을 할 수 없이 닫을 때까지 버티다가 닫고 나서야 항복하는 거죠. 빨리 항복하면은 빠른 역사가 있습니다. 다른 길이 있고 다른 방법이 있는데도요. 계속 그렇게 붙들고 있는 거죠. 내가 구한 것보다 더 나은 길로 인도하실지 모른다는 사실. 결론을 이렇게 맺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의 방법과는 다릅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기도하며 구하는 사람의 응답은 오히려 일어나지 않는 것이 더 낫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내 소원이 이루어졌는가 아닌가로 결과를 받아들이지 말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로 결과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 생활한다는 것이 뭐죠? 나를 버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이 내 뜻 되는 이 체인지입니다. Change. 체인지가 아니고 exchange. 맞바꿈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누가 사신 것이라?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라. 이게 신앙이거든요. 근데 내가 팔팔 살아있는데 하나님이 역사하실 여지가 어디 있습니까? 최소한 내 속에 하나님이 들어와서 일할 수 있는 여지라도 있어야 하나님이 일하실 건데 이게 꽉 막혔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희귀한 거예요. 기도 응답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에는 있는데 내 삶 속에서는 도무지 그렇게 역사를 볼 수가 없는 것이 바로 이와 같은 겁니다. 자, 하나님 말씀이 사무엘 칠 절 다시 볼까요? 하나님 말씀이 아직 사무엘에게 체험적으로 오지 않을 때입니다. 왜? 아직 어렸기 때문에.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자, 이제 세 번째 불렀고 엘리가 일러줍니다. 다시 부르거든 너는 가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라. 구절 볼까요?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자, 이렇게 일러줍니다. 이 일러주는 말씀을 보세요. 엘리 제사장이 자기 아들들은 비록 형편없어도 하나님의 말씀 진리는 정확하게 가르쳐줬죠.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거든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사야 그러죠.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 철저히 자기 자신을 내어놓은 모습입니다. 듣겠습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자, 이 말은요, 제가 여기 있으니 주님의 뜻대로 사용하십시오. 제가 여기 있으니 주님이 원하신 대로 보내십시오. 제가 여기 있으니 주님이 원한 대로 빚어주시옵소서. 마치 토기장이 앞에 있는 토기처럼, 그 진흙덩이처럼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마음대로 빚어주시고, 큰 그릇 만들든지 작은 그릇 만들든지 흰 그릇 만들든지 황토색을 만들든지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게 이제 순종의 마음의 최극치의 표현인 겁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거든 나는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렇게 말하라. 자, 우리 신앙이요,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는 데까지 나 자신을 항복하고 내어드려서 하나님이 여러분 삶을 통해서 일하시고 여러분을 사용하셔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가장 영광스럽게 쓰임받고 가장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행하고 하나님의 복의 그릇이 되기를 축원합니다.